내가 했던 말을 또 하고 또 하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도 나처럼 원고 없이 어디 가든지 분필 하나만 들면, 분필 없는 중국 지하에 가면 땅바닥에 다 가지, 나무가지 한 개 꺾어가지고 다 그리면서 해도 여러분의 것이 될 수 있게 하란 말이야. 꼭 써놓은 걸 안 쳐다봐도 말이야. 여러분 속으로 쏙 들어가게 하란 말이야. 그래서 내가 했던 말을 또 하고 또 하고 하는 거야. 알았죠? 시간을 세 개로 나누면 지금의 시간을 뭐라고요? 현재. 따라서 현재. 벌써 다 까먹었어. 벌써 또. 앞으로 돌아올 시간을 뭐라고요? 미래. 아이고, 똑순이들만 모였네. 미래. 그러면 지나간 시간을 뭘까? 와, 별걸 다 하네. 이야, 대단하다, 대단해. 여러분 실력이 보통이 아니다. 아멘. 따라서 합니다. 과거. 그러면 지금의 현재로부터 영원한 과거로 가면 무슨 과거요? 영원한 과거로 가면은 그 영원한 과거, 과거 더 이상 갈 수 없는 영원한 과거로 가면은 그 과거를 성경은 뭐라고 하냐? 태초라 그래. 태초. 따라해. 태초에. 이런 용어들도 자꾸 여러분 들으면 여러분들도 용어가 자기 것이 되는 거예요. 내가 성경을 설명하며 설명할 때에 내가 쓰는 용어들 중에 독특한 게 있어 없어? 보통 있는 게 아니요. 어떤 사람은 그래. 그걸 어떻게 개발했냐? 뭘 개발해? 성령이 밀고 나오는 거지. 자연인의 요나, 개조 상태에 있는 요나, 이런 말들이 성령이 밀고 나온단 말이에요. 이해가 됐어요? 오늘 밤에는 다 이 용어들도 여러분의 것이 될지어다. 할렐루야. 영원한 과거, 따라서 영원한 과거. 그걸 성경은 뭐라 그런다고요? 그러면 태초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? 그걸 어떻게 알아? 100년 전에 있었던 일도 우리는 잘 몰라요. 지금 여기요, 청소년들 붙잡고요, 박정희 대통령 아냐고 물어보면 모른다 그래. 박정희가 누구냐 모른다 그래. 이런 자식들이. 날아가는 새도 떨어뜨린 사람이요, 박정희는. 앞으로 박정희 같은 이 대통령이 한번 나와야 돼. 나와야 이놈 대한민국이 제대로 정돈이 된단 말이에요. 할렐루야요. 박정희 대통령을 뭐 독재자, 뭐 살인마 뭐 이런데 전부 센 거짓말이요. 박정희 대통령이 그 대통령 할 때에 5.16 군사혁명 할 때 사람이 죽은 사람이 있어 없어? 무혈혁명이야. 무혈혁명. 단 하나도 안 죽었어. 단 하나도.
알죠 그거? 그리고 박정희 정권 18년 동안에 죽은 거요. 예를 들어서 뭐 박종철이가 죽은 거, 뭐 또 아니면 또 무슨 뭐 연세대학교 2학년, 그건 그 후지. 박정희 대통령 때 고문당해서 죽은 사람 몇 사람 있어요. 그거는요, 다른 정부에서 죽은 사람이 오늘날 문재인 때 죽은 것보다가 100분의 1도 안 돼. 100분의 1도 안 돼요. 100분의 1도 안 된다고. 할렐루야지. 이게 전 국민들이 정신이 딱 통일됐기 때문에 사고들도 많이 안 났어. 박정희 대통령 때는 세월호 사고 같은 거 안 나요. 국민들이 정신이 벌써 딱 정신이 딱 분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뭐 성수대교도 안 터졌어 그때는. 이해가 되지요? 저기 뭐 와우 아파트 한번 무너진 적 있고. 그런데 하여튼 보면 박정희 정권 18년 동안에 희생된 국민들이 제일 숫자가 적어요. 제일 숫자가 적다고. 에이, 월남전 가서 많이 죽었다. 그건 전쟁이니까 그렇지. 민간인 사고에서 죽은 숫자는 적다 이 말이요. 그러니까 자꾸 거짓말하면 돼, 안 돼요? 거짓말하면 안 돼. 그래서 나는 이렇게 생각해요. 강력한 박정희 대통령 같은 사람이 한번 나와서 국가를 새로 정돈해야 돼. 보통 삘삘한 사람이 나오면 안 돼. 완전히 국가를 정돈해가지고 개판이야, 개판. 대한민국 이거 완전 개판이요. 이 상태로 가면 나라 반드시 망해요. 반드시 망해요. 이해가 돼요? 기도 세게 하기를 바랍니다. 박정희 이상 더 강력한 지도자가 나오도록. 싱가포르로 말하면 이광요 같은 이런 사람이 나와가지고 말이야. 한 시대를 정돈을 해야 돼. 한 시대를. 어제 김동길 교수님이요, 대국민 선언을 했는데요, 그런 말을 했어요. 강력한 박정희 같은 사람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막 군인들한테 그래. 군인들 뭐하고 앉았어? 혁명 안 하고 말이야. 막 그 저 박정희 때 제일 피해본 사람이 누구냐면 김동길 교수거든. 깜빵 10년 살아서 10년 박정희 때문에. 그런데도 김동길 교수님 지금 박정희를 예찬하는 거야. 자기가 박정희 때문에 깜빵은 갔어도 이 나라를 위해서 지나고 보니까 박정희가 최고의 사람이라는 거예요. 사람은 그렇게 피해 입은 사람일지라도 객관적으로 보니까 박정희가 제일로 5000년 한국 역사에서 가장 뛰어난 사람이다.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을 인격자라 그러는 거예요. 그 김동길 교수님이 대단한 사람이에요. 어떤 사람은요, 박정희한테 말이야, 최루탄한테 3번 맞았다고 일생 박정희 욕하고 앉았어. 일생 욕하는 거예요. 그러면 안 되지. 자기가 피해봤다는 걸 떠나서 객관적인 걸 봐야지.
김동일 교수뿐이 아니에요. 박정희 때 피해본 사람들이요, 지금 다 박정희 팬이 돼가지고요, 이렇게 지금 말한단 말이에요. 이렇게 박정희를 그리워한다 이 말이에요. 박정희 때 깜빵 갔다 온 사람들이 그렇게 그리워한다 이 말이야. 이해됐어요? 박정희를 끝까지 씹고 말이야, 입에 거품 묻는 놈들은요 다 주사파 빨갱이밖에 없어요. 이 자식들. 빨갱이들만 아직도 개지랄 떨고 난리야 이것들. 정신 나가지고 이 자식들. 정신 나가지고 머리를 다 깎아버려 이 자식들. 이승만 대통령처럼 자꾸 대한민국에 이상한 소리하고 사회주의 하자고 이따위 소리하는 놈들은요, 반드시 특별법을 만들어서 북한 이주법을 통과시켜가지고 개성공단으로 다 보내버려요. 개성공단은 어차피 우리가 만들어준 거니까 거기 가서 니들이 자치공화국으로 살아서 거기 가서 데모 한번 해봐. 김정은이한테 해봐 이 자식들아. 정신 나간 놈들 말이야. 우리나라 국회의원들 전부 다 개성공단으로 다 내쫓아가지고 거기 가서 살아 그래야 돼. 개지랄 떨지 말고 뭐. 박수요? 진짜요? 나를 대통령 시켜줘봐. 내가 그냥 한 칼에다 샥 한 칼에다 샥 샥 해서. 근데 요즘 날 보고 대통령 하라는 사람이 많은데 사실은 내가 하면 제일 잘하는 건 사실이야. 왜 내가 제일 잘하냐? 이 세상에서 대통령이 제일 쉬워요. 딱 한 장관 임명만 잘하면 되거든. 장관 임명만 잘하고 그 다음부터는 골프만 치러 다니면 돼요. 너 책임져. 알았지? 그래서 그냥 감사원한테 장관 잘하는지 감독 잘해. 검찰한테 장관 잘하는 거 제대로 감독해. 국정원한테 잘하는 거 감독해. 그래서 세계 단체 보고 장관들 제대로 하는지 다 감시해. 그래놓고는 대통령 그때부터 골프만 치면 되는 거지 뭐. 나이샤! <laughs> 얼마나 편해. 그래서 대통령을 내가 하면 제일 잘하는 건 사실인데 입이 삐죽하고 난리야 또. 아이 참. 아, 여러분 입 삐죽하고 뭐 마스크 썼다고 입 삐죽한 거 안 보일 줄 알아? 마스크 써도 입이 삐죽하면 이 마스크가 들썩한다고 이렇게 보면 다 보여. <laughs> 삐죽하지 마. 진짜로 내가 제일 잘해요. 그런데 나는 대통령을 왜 안 하느냐 하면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이 일을 누가 해줄 사람이 없는 거야.
누가 성경 가르치겠어? 누가? 대통령은 아무나 해도 돼. 그래서 나는요, 나는 대통령 못해요. 나는 왜냐하면 내가 대통령 하면 여러분들이 심심해서 못 살아. 내가 여기 있어야 계속 와라 가라 미친년 머리를 다 깎아버려. <laughs> 그리고 성경 한 테마 걸어놓고 막 죽일년 죽일년 막 하고 재미있게 살잖아. 어? 여러분들 자꾸 날 속썩이 까불면 내 대통령하러 가버려. 그럼 여러분들은 1년 내내 내 얼굴도 못 봐버려. 알았죠? 그러니까 말 잘 들을래 안 들을래? 우리 엄마가요 맨날 어릴 때 나 키울 때 우리 키울 때 그래. 말 안 들으면 맨날 보따리 한 개 싸놔요. 협박하려고 이렇게. 진짜 왼목에다가 보따리 한 개 싸놓고 이래요. 말 잘 들래 안 들래? 잘 들을게. 안 들으면 보따리를 들어. 간다 이거야 이제. 엄마 간대. 다 버리고 네 애비도 버리고 니들도 버리고 서울로 간대요 엄마가. 그러면 그냥 치마를 붙잡고 엄마 말 잘 들을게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. 다 지나고 보니까 전부 다 협박이에요 협박. 가지도 못하면서 떠들고 난리. 아 참 우리 엄마가 그렇게 협박해서. 여러분도 내 말 잘 들을래요? 안 들으면 나 가버려. <laughs> 그래서 말씀의 옷을 한 벌 잘 입으면 죽을 때.